리브님이 그 카페에다 남기셨던 질문입니다.
음. 네.
부자로 가는 과정에 많은 책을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께서는 책을 읽으시고 꼭 실천해 보신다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음.
오늘은 대표님의 책장이 궁금해집니다.
음.
그 뼈 때리는 책들을 읽고 싶어요. 그냥 제 책을 예, 몇 권만 추천을 부탁드렸거든요.
음, 아, 뼈를 때리고 싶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음,
제가 책을 진짜 많이 읽었거든요. 그 이천십이, 아니, 이천이 년도쯤에.
네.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다독을 했어요. 다독을.
네, 네.
그, 그러면서 실천도 못했어.
음,
바보 같은 거지. 그러면서 이런 거지. 주식 재테크 책. 그때 재테크가 막 유행이었으니까 재테크 책 하면 한 다섯 권 읽어요.
네. 음,
똑같은 장르를 다섯 권 읽어. 왜냐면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의견만 들을 순 없잖아. 다섯 권 정도.
다른 책들을요?
네.
네.
주식이면 주식에 대해서 다섯 권. 뭐 국내 주식 그러면 어, 해외 주식이다 그러면 해외 주식 다섯 권.
음,
그때 펀드도 유행해서 이게 펀드 투자 다섯 권.
네.
이런 식으로 읽어봐요. 그러면 감이 딱 잡혀요. 아, 이게 뭐구나.
음,
그리고 나서 했더니 어, 펀드 조금 해볼까? 좀 깔짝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뭐 제대로 못하고 조금 이제 담가보고 이런 거구나 해보고 채권, 뭐, 뭐 부동산, 땅, 뭐 이런 걸 장르별로 다섯 권은 무조건 읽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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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장르별로.
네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공부를 하다가 우연찮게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을 알게 된 거예요.
그걸 보시다가 중간에 알게 되신 거예요, 그러면?
예, 그렇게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 하다가 뭐 집을 집이 이제 등기를 쳐야 되는데 이만 원짜리 집 살 수 없어서 뭐 그 얘기 있잖아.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제가 월세 주고 나서 그런 걸 얘기 아, 누구랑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야, 너 씨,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 그거 보고 너 지금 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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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자를 그러더라고. 그게 뭔데? 책 제목 참 유치하다.
음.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뭐냐 그랬더니 야, 너 지금 그 책 읽고서 너 지금 걔 따라한다고 좀 깝치는 거 아니야?
음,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음,
아, 뭐냐고 그게. 그랬더니 야, 너 책 요즘 많이 읽는다며. 어, 나 요즘 책 엄청 읽지.
음,
야, 근데 그 책을 모른다고?
음,
어, 그래, 그게 뭔데? 그랬더니 야, 그게 로버트 기요사키, 아, 외국 책이야?
음,
아, 난 외국 책 같은 건 잘 안 읽고 그냥 실제 투자하는 책만 읽은 거예요. 투자하는 책만. 실전 투자 책만.
네.
그리고 읽다 보니까 이것도 못하겠고 저것도 못하겠고 요것도 못하겠고 경매책 읽으면 또 경매하고 싶은데 또 그것도 못하겠고 막 그러다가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을 딱 읽었어요. 그 사람이 얘기해주는 바람에 바로 사서 읽어봤더니 이거네.
음,
내가 헛짓했구나 여태까지.
음, 딱 그게 뼈 때리는 책이 된 거예요?
응, 응, 딱 그거예요.
주님한테?
야, 내가 지금 여태까지 읽은 책은 다 갖다 버리자.
음, 그 정도예요?
응, 이 갖다 버리자.
아니, 버리진 않았어요. 버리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순서가 잘못됐다는 거지.
<laughs> 음,
순서가 내가 어떻게 부자가 될 건지 방향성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장르, 스킬을 배워야 되는데, 부자가 되는 철학, 장르도 안 정해놓고 기술만 배운다.
네. 기술만. 네, 네.
장기술만, 돈 버는 기술, 재테크라는 것만. 그래서 저는 재테크라는 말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아, 그래요?
안 써요, 잘. 그 뭐, 장, 장기술 같잖아.
그럼, 음,
장기술 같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뭐, 그런데 그러고 나서부터 딱 읽고 났더니, 아, 이제 돈을 어떻게 모아야 되겠다. 이 사람이 하자는 대로 한번 해보자. 그 다음부터 장르를 바꿨어.
음,
뭐로 바꿨냐면, 성공학.
음, 음,
성공, 어떻게 하면 성공하나. 성공에 관련된 책을 찾기 시작했어.
네.
그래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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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뭐, 그 다음에 대한민국, 아니, 한국의 젊은 부자들. 굉장히 좋은 책이거든요.
그, 진짜 그런 성공에 관련된, 음,
네, 그런 책들, 그런 성공 책들을 이제 계속 읽고, 뭐, 시크릿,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음,
마인드 변화시키는 그런 책들을 많이 읽다 보니까, 아, 이제 그런 거 읽다 보니까, 그래, 내, 날 변화시키면 되겠구나. 내가 변해야지. 그리고 나서부터 투자 공부를 하려고 했더니, 돈이 없네. 돈이 없는 거야.
그렇죠. 투자하려면 돈이 있어야죠.
어, 돈이 있어. 종잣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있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질문이 그거야. 종잣돈 만든 다음에 투자해야 되냐 계속 이런 것처럼 저도 돈이 없는데 내가 투자 공부를 왜 하냐.
아, 그 생각이 드셨어요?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투자를 하는 거지.
오,
돈도 없는데 괜히 그 뭐, 뭐, 뭐 쳐다만 보면 뭐 할 거야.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야, 그럼 지금부터 장르를 또 바꾸자. 그래가지고 절약에 관련된 책 만들었어요.
음, 음. 아, 이게 또 레퍼토리가 쫙쫙쫙쫙 이어지네요, 이제.
응, 응. 그래서 뭐 무슨 뭐 뭐라 그래 뭐, 뭐 겸손, 복리 뭐 이런 책들이 있어요.
예, 예, 음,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그런 책들이 있어요. 복리, 뭐, 뭐, 뭐 저축, 뭐 통장 쪼개기, 뭐, 뭐 예금 풍차 돌리기, 뭐, 뭐, 뭐 우리 무슨 가계부, 뭐 그런 책들을 이제 읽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럼 다 보니까 아, 씨엠에이 가입하면 뭐 이자 어떻고 뭐가 어떻고 통장을 했고 마이너스 통장을 어떻게 만들고 이런 게 이제 돈을 모으는 방법에 대한 책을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네,
그게 돈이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돈이 더 빨리 모이는구나, 어떻게 하면 더 절약할 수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정립이 되는 거야.
음, 그렇죠. 아,
정립이 되는 거야. 그러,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종잣돈이 이제 모이, 솔솔 모여지니까 옛날에 제일 처음에 읽었던 그 책들을 꺼내보기, 시- 다시 꺼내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다시 돌아가네요.
스킬, 순서가 잘못된 거지.
예, 예, 예.
내가 그 스킬을 먼저 배우려고 읽었는데 와닿지도 않았고 돈도 없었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자꾸 거기서 조그만 투자로 뭔가를 부자, 내가 갖고 있는 요거밖에 없고 요거 갖고 투자할 수 있는 게 있나? 아, 이게 집어쳐라, 이건 안 되네.
음, 그렇죠.
이런 거잖아. 다 그러니까 안 했는데 결국은 순서를 달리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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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보니까 나중에 절약하는 장르의 책을 읽고 돈을 어떻게 하면 모으는지, 그래서 통장을 어떻게 쪼개면 좋은지, 뭐, 뭐 비상금 통장 만들고 뭐 메인 통장 만들고 월급 통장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드는 방법, 다음번에 제가 한번 그거 또 할 거예요.
음, 음. 네, 예.
근데 그런 부분은 하고 나니까 이제 돈이 모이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재테크 스킬을 가르쳐주는 책들을 다시 꺼내서 읽으니까 재밌는 거예요.
음, 음. 이제는 그 써먹을 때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그런 장르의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한번 어 어떤 장르를 가지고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는 것도 재밌으실 것 같아요.
음,
내 상황에 맞는 상이 있잖아요.
음,
난 종- 종잣돈이 부족해. 그러면 너무 스킬만 갖고 집중하다 보면 에이씨 때려치자 이런 마음이 드니까.
그렇네요.
예, 그때는 좀 약간 피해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모을 수 있고 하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지루하지 않게 모으는 방법들 아주 간단하면서도 막 그런 예금 풍차 돌리기 같은 것도 굉장히 유치하면서도 돈 모으기, 예, 되게 재밌거든요.
음, 제목이 재밌어요. 풍차 돌리기. 음,
그러니까 월급 저축을 한 달에 한 개씩 가입하는 거야.
저 소액으로. 예.
예, 십만 원짜리 저축이든 오만 원짜리 저축이든 한, 한 달에 하나씩 가입해.
음, 어, 열 달이면 백만 원인데.
계속. 그리고 그거를 삼 년, 사 년 계속해. 그 다음 나중에 돈이 후루룩 매달 하나씩 만기가 돌아와.
그렇네요. 음, 맞네요.
뭐 그게 예금 풍차 돌리기 해봤어요.
음,
되게 재밌더라고.
음.
되게 재밌어요.
매달 적금 만기가 돌아오니까
돈이. 예. 그러니까 매달 하나씩 정- 적금을 신규로 가입하고 삼 년짜리를 가입해갖고 계속 돌리는 거지. 삼 년이 지나니까 계속 돈이 들어와.
좋네요.
그걸 다시 모아가지고 그러면 십만 원씩만 들어도 삼 년 지나면 삼백육십만 원이 원금이요.
음, 그렇죠.
그죠? 그럼 그 돈이 매달 삼백육십만 원 다달이 들어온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그거를 다시 적금을 분다? 그걸 다시 적금 붓는 거야. 삼백육십만 원짜리 적금을 또 더. 매달.
에,
하나 들어오면 넣고 하나 들어오면 넣고 계속 다 먹이다. 이게 팔천만 원 되는 거야.
삼십육 개월째에 삼백육십만 원이 저축에 들어가네.
적금이 해지되잖아요. 만기가 되면.
아니, 십만 원씩 삼십육 개월 적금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 삼십칠 개월에는 만기되는 게 하나 돌아오겠지만, 삼십육 개월째는 원금만 삼백육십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렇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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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오만 원짜리로 할 건지, 십만 원짜리 할 건지를 잘 생각해야 돼.
큰 각오를 하고 가야겠네요. 내가 만들기 위해서.
이게 계속 커지니까.
월급이 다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러니까 그러면서 자산에서 나오는 소득이 있으면 가능하겠지.
음, 그렇죠.
음, 그럼 즐거운 거지.
어, 또 틀리는 거죠.
그래서 그 목돈을 딱 마련되면 다음 건물 사는 계약금 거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렇네요. 그, 음,
그렇게 허튼 데 쓰지 않고 그럼 또 돈 뭐 자산 하나 생기잖아. 거기서 나오는 거 있잖아.
그렇죠.
돈 좀 쌓이잖아. 또 차가 바꾸고 싶어진다니까.
음, <laughs>
그런 유혹을 없애기 위한 이 재미있는 그런 공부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지.
음.